블루베리 건강에 좋은 다섯 가지 효능. 혹시 블루베리가 단순한 과일이라고 생각하시나요? 오늘은 과학적으로 입증된 블루베리의 건강에 좋은 다섯 가지 효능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면 오늘부터 블루베리를 더 사랑하게 될 거예요. 일. 뇌 건강과 기억력 향상. 첫 번째, 블루베리는 뇌 건강에 탁월합니다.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 성분이 뇌 신경세포를 보호하고 기억력을 향상시켜준다고 해요. 특히 나이가 들면서 발생할 수 있는 인지 기능 저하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이 항산화 효과로 노화 예방. 두 번째, 블루베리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. 활성산소를 제거해 세포 손상을 막고 피부 노화를 늦춰준다고 해요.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피부 건강과 면역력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. 삼. 혈관 건강과 심장 보호. 세 번째, 블루베리는 혈관 건강에도 좋아요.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실제 연구에서는 블루베리 섭취가 혈압을 사십육 퍼센트 낮춘 사례도 확인되었습니다. 사. 혈당 조절 및 다이어트 도움. 네 번째, 블루베리는 혈당 조절에도 효과적입니다. 블루베리에 포함된 식이섬유와 폴리페놀이 혈당 상승을 완화하고 인슐린 민감성을 높여줍니다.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에게도 맛있게 먹으면서 건강 챙기는 과일이죠. 블루베리 스무디 혈당 안정 다이어트 도움이 됩니다. 오. 눈 건강 유지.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, 블루베리는 눈 건강에 좋습니다. 안토시아닌 성분이 눈의 혈관과 신경을 보호해 시력 저하와 눈 피로를 줄여준다고 해요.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오래 쓰는 현대인들에게 꼭 필요한 과일입니다. 그럼 어떻게 블루베리를 섭취하면 좋을까요? 하루 삼천오십 지 정도, 한 줌 정도를 그대로 먹거나 요거트, 스무디, 샐러드와 함께 섭취하면 흡수율이 좋아집니다. 냉동 블루베리도 안토시아닌 함량이 높아서 추천드려요. 오늘 알려드린 블루베리의 다섯 가지 건강 효능 기억하시죠? 일. 뇌 건강과 기억력 향상. 이. 항산화 효과와 노화 예방. 삼. 혈관 건강과 심장 보호. 사. 혈당 조절 및 다이어트 도움. 오. 눈 건강 유지. 작은 습관으로 큰 변화를 만들어 보세요. 오늘부터 블루베리를 챙겨 먹고 건강을 지키는 습관을 시작해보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. 블루베리 접시와 건강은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.